여러분도 낭독하시면서 쫀쫀한 speaking 하시길 바래요. 우후! 6월 challenge에서 명예의 전당에 선정되셨어요. Before after 한번 들어볼게요.
Blew through the chocolate like a hurricane. Even kids who were allergic to chocolate kiss a pig on the lips.
Blew through the chocolate 하면서 초콜릿이라고 발음해 주셨는데 사실 읽고 계시는 거잖아요. 여기는 초콜릿보다는 chocolate 하면서 턱을 굉장히 벌려서 소리를 내줘야 정확하게 전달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even kids, 사실은 kiss가 아니라 kids, kids 이렇게 D가 느껴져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죠.
How? You are not supposed to hear that. I said that behind your back.
와, 연기력도 많이 느셨지만 이 문장을 말할 때 이 문장이 무슨 내용인지 정확하게 잘 알고 덩어리지게 잘 얘기하고 계세요. You're not supposed to hear that. 이렇게 한 덩어리로 얘기하고 계시죠. Speaking이 자연스러워지려면 이 문장의 정확한 의미를 알고 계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두 번째가 덩어리 지면서도 이 문장에서 중요한 키워드를 또렷하게 강세를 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